안녕하십니까. 5분 경제브리핑입니다. 2026년 2월 4일 오늘 반도체 섹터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이슈는 단연 AMD의 주가 움직임입니다. 잘 나가던 AMD가 하루 만에 13% 가까이 급락하며 시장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오늘 브리핑에서는 이번 급락의 핵심 원인인 가이던스 쇼크와 시장이 우려하는 리스크 요인들을 5분 안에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상황부터 짚어보겠습니다. AMD 주가는 현재 13%라는 큰 폭의 갭하락을 기록하며 210달러 41센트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한 점은 어제 발표된 작년 4분기 실적 자체는 기록적인 매출을 달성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과거가 아닌 미래를 봅니다. 투자자들은 이번 실적 발표에서 확인된 1분기 전망, 즉 가이던스에 대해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고 이것이 대규모 매도세로 이어졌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가장 직접적인 원인은 1분기 매출 가이던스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AMD는 올 1분기 매출을 약 98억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물론 이는 월가 분석가들의 공식적인 예상치인 93억 9천만 달러보다는 높습니다. 하지만 주가에 반영되어 있던 시장의 진짜 기대치, 즉 whisper number는 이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4분기 실적 대비 오히려 5% 정도 감소할 것이라는 회사의 전망은 폭발적인 AI 성장을 기대했던 투자자들의 눈높이를 충족시키기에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단순히 숫자만 문제는 아닙니다. 구조적인 리스크 두 가지가 투자 심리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첫째, 엔비디아와의 격차입니다. 데이터 센터 매출이 39%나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여전히 과연 엔비디아를 빠르게 추격할 수 있을까? 에 대해 의구심을 표하고 있습니다. 둘째, 중국 리스크입니다. 1분기 전망치에는 중국용 AI 칩인 MI308 매출 약 1억 달러가 포함되어 있는데 미중 수출 규제라는 지정학적 변수가 언제든 이 매출을 갉아먹을 수 있다는 불안감이 상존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수익성, 즉 마진율 문제입니다. AMD가 제시한 1분기 조정 총이익률은 약 55%입니다. 제조업 기준으로 보면 나쁜 수치는 아닙니다. 하지만 경쟁 상대가 누구입니까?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가 70% 중반대의 압도적인 마진율을 유지하고 있는 것과 비교할 때 AMD의 수익성 개선 속도는 투자자들에게 다소 더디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valuation에 대한 부담으로 직결됩니다. 마지막으로 수급적인 요인입니다. 전형적인 뉴스에 팔자, Sell the News 현상입니다. AMD 주가는 지난 1년 동안 AI 기대감으로 100% 이상 급등하며 사상 최고치 부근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주가가 완벽한 실적을 선반영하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흠이 보이는 가이던스가 나오자마자 그동안의 차익을 실현하려는 매물이 쏟아져 나온 것입니다. 이는 펀더멘털의 훼손이라기보다는 과열된 기대감이 조정받는 과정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주가 하락을 이끈 핵심 요인은 높아진 시장 눈높이를 맞추지 못한 가이던스와 경쟁사 대비 낮은 마진율입니다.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하락 압력으로 작용했습니다. 여기에 중국 규제 리스크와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더해지며 낙폭을 키웠습니다. 향후 AMD 주가의 반등 열쇠는 결국 엔비디아와의 격차를 얼마나 좁히느냐와 수익성을 얼마나 빠르게 개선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5분 경제 브리핑, AMD 급락 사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장의 과도한 기대가 조정되는 과정인지 아니면 성장 동력의 둔화인지 앞으로의 행보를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브리핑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